유쾌에 빠진 신비로운 남자 신!
뭐 다 놀랬다. 다 놀랬어. 놀랬어.
百戦危うカラス。韓国の絶対勝ちます。
너무 예뻐. 저보다 예쁜 것 같아요.
일본팀 신은 오 년차 현역으로 신비롭고 묘한 분위기의 가수입니다. 또 본인이 직접 만든 곡으로 콘테스트 대상을 수상한 실력파입니다.
여자 같아, 여자 같아.
너무 예뻐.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얼굴 작아.
신이 일본에서 틱톡 난리 났어.
아, 진짜?
이게 남자냐 여자냐. 근데 어떻게 저렇게 목소리를 내냐 막 이러면서.
이뻐졌어 또.
그러니까 이뻐졌어. 얼굴 더 작아졌어.
이뻐졌어.
첫 대결부터 눈을 뗄 수 없는 아우라의 두 현역입니다. 자, 대결에 앞서 출사표 듣겠습니다.
そうですね。えっとまあ今日も対決をサクッと終わらせて。
전혀 예상치 못한 목소리죠.
えー、自分が大好きなユッケとナッコプセを食べに行きたいと思います。お願いします。
私もユッケ昨日食べた。
声と顔のイメージが違う。
ギャップがね。
そうそう。
いいね。
자, 바로 이어서 일본 팀 신의 노래 듣겠습니다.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얼굴하고 너무 정반대라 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 여자 여자 아이가.
어, 진짜 얼굴 이마대. 진짜.
でもあんま緊張しない派ですね。
いつもわからないんですよ。緊張してるかどうかが。
表情に出てこないです。
そう。
イエーイ。
아, 진짜 궁금하다, 노래 어떻게 하는지. 아.
신이 부를 노래는 하시 유키오의 인연입니다.
松崎さん、この歌知ってました？
知ってました。
あ、知ってました。
知ってました。
ええ。
이거 한국에서도 유명해?
그럼 아미 선생님.
아, 한국에서.
せたちぬガラス窓の向こうに
와,
저음이.
노래할 때 정반대다.
背中が遠ざかる子たちの間を抜け、ああ呼び止めて、せめて口づけだけでも、ああ引き止めて、たとえひととき絆の糸は赤く赤く心を燃やす。絆の糸はもつれもつれ幾重にも二人を。
いいな、いい感じですね。
いい声ですよ。
달콤했었지.
한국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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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말이야.
그 수많았던 추억 속에서 흠뻑 젖은 두 마음을 우린 어떻게 잊을까. 아, 다시 올 거야. 너는 외로움을 견딜 수 없어. 아, 나의 곁으로 다시 돌아올 거야. 그러나 그 시절에 너를 또 만나서 사랑할 수 있을까.
흐르는 그 세월에 나는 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려나. 그러나 그 시절에 너를 더 만나서 사랑할 수 있을까. 흐르는 그 세월에 나는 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려나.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Amazing.
오, 근데 좀 감동인데요?
와, 이거 목소리가 되게 엄청 저음이다.
신의 노래 들으셨습니다.
これが真の魅力ですね。これが真の魅力。
もう今日全部見せつけてますよ。
よかったです。
Shinさん、韓国語で歌うっていうそのチャレンジ、えー、とても素晴らしかったと思います。日韓の対戦にとっては最高の、えー、ふたりだったと思いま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결과 보겠습니다. 이공이오 한일 가왕전 순위 탐색전 한국 칠 위와 일본 칠 위, 한일 양국의 첫 번째 대결입니다. 과연 어느 나라가 먼저 승기를 잡을까요?
아, 궁금해.
そうだ、結果だ。
아,
あ、どうなる？
어떻게?
韓国語で歌うのは不意をね、疲れたよね。
奇襲。 Shin 씨가 대중적인 성공을 했다. 하지만 실력적으로는 우리도 밀리지 않는다.
결과 보여주세요. 예선 승리팀은 승점 일 점을 안고 시작을 합니다. 한국팀 강문경, 일본팀 Shin. 자, 과연 오늘 한국과 일본 어느 나라가 일 점의 베네핏을 차지할까요?
어떻게? 어, 이겨라, 내 심장 이겨라.
シンくんの方が光るよ。
サムライブルー。
光るよ。
결과 보여주세요. 신이 승리합니다.
結構圧勝じゃない？
フロットの神様倒したぞ。
いやいやいや。 삼십사 대 육십육. 절반 이상이 다.
뭐라고요?
야야야, 저 저 저 저 할 수 있다. 앉아라 빨리. 흥분하지 말고.
자, 이렇게 해서 일본 팀이 순위 탐색전에서 먼저 일 승을 챙깁니다.
야, 거의 거의 두 배 차이네.
네. 자, 과연 일본 팀이 이 기세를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良すぎ。
めっちゃ良かった。
あんなうまいんだったら。
いやいやいやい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OK。
勝手にいただいていったぞ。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